기대 수명대로 산다고 가정할 때 남성은 사십 퍼센트, 여성은 삼십사 퍼센트가 암에 걸립니다. 최근 오 년 넘는 암 생존자가 처음으로 백만 명을 돌파했는데요. 방사선 치료 등 의학기술의 발달로 더 이상 암은 불치병이 아닙니다.
방사선은 몸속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큰 에너지를 가진 빛의 종류입니다. 몸 안에 위치해서 보이지 않는 종양을 씨티를 촬영해서 암의 크기나 위치를 확인한 이후에 어, 암세포에는, 암 덩어리에는 최대한 집중 조사를 하게 되고 정상세포에는 방사선을 최대한 덜 쏘이게끔 방사선 치료를 계획하게 됩니다.
방사선 치료는 말기 암 환자만 받는 최후의 치료가 아닙니다. 자궁경부암, 전립선암 등 일부 암은 방사선 치료만으로 완치가 가능한데요. 방사선을 쬐면 아프다, 가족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우려도 많습니다.
방사선은 형광등에서 빛이 나는 원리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전원을 켜면 빛이 나고 퍼지게 되지만 또 전원을 끄면 빛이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방사선 치료 역시 전기적 작동에 의해서만 생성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방사선이 몸속에 남아있거나 하진 않고요. 통과하고 난 이후에는 특별하게 통증이나 불편감은 없습니다.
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은 치료 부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피로와 탈모부터 피부 변화와 구역, 구토까지 다양한데요. 아무리 방사선 치료가 발전했다고 해도 주변의 정상세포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방사선이 들어가는 경로에 있는 정상세포나 암세포 모두 다 손상을 받게 됩니다. 하지만 암세포가 훨씬 더 많은 수가 손상을 입게 되고 정상세포는 다음 치료 시간 전까지 굉장히 많은 수가 회복을 하게 됩니다. 이처럼 암세포는 더욱더 많이 사멸시키고 정상세포는 회복될 시간을 주기 위해 적은 용량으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치료를 하게 됩니다.
방사선 암치료는 부위나 병기에 상관없이 적용이 가능해서 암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특히 복부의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유제품 섭취를 삼가야 이 설사 등의 부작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